안녕하세요. 6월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하동공원에 왔습니다. 여기 하동공원 갈마산 정상에 자리한 호국 영령들의 넋을 기리기 위하여 건립되어 있는 추모비와 충혼탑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들어가는 입구에 우측으로 그 충혼탑이 보이고요. 그래서 이 건립된 추모비와 충혼탑은 웅장한 모습으로 오늘 또 하동을 굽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하늘로 향한 조형물의 기상이 힘차고 웅장해 보이네요. 나라와 계례를 위해 장렬히 한 목숨을 바친 그 영혼들의 그 모신 성스러운 이곳의 기운들이 안녕과 현재와 미래의 번영을 위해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엄숙한 마음으로 옆으로 오니까 정자가 보이고, 정자 쪽으로 해서 그 공원 정상으로 올라갑니다. 전망대 있는 쪽으로 걸어가다 보니까 전망대 옆에 분수대가 보이는데, 두꺼비 분수대네. 두꺼비가 9마리가 있고 한 마리는 저 위쪽에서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10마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 올라가는 길 옆으로 해서 또 그 엄마가 새끼를 업고 있는 모습인데 아주 그 모성애가 느끼지는 두꺼비입니다. 정상석에서 보니까 유유히 흘러가는 섬진강이 보이고 있네요. 그리고 저 멀리는 지리산이 보이고 있으며 바로 건너편에는 전남 광양인데 매실 농장들이 보입니다. 그리고 위에 전망대는 바위가 있는데 좀 특이한 바위네요. 그리고 전망대에서 시가지를 보니까 너무나 평화스럽습니다. 하동읍 저 멀리 유유히 흘러가는 섬진강 보이고요. 그 저쪽에는 섬진대교가 보입니다. 멀리. 아무튼 오늘 또 그 6월의 보는 날을 생각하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